이십 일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경 전남 여수에서 승용차를 싣고 가던 탁송 차량이 횡단보도를 건너던 보행자를 치어 두 명이 숨지고 십여 명이 중경상을 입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고 영상에 따르면 승용차 여섯 대를 실은 탁송 차량이 내리막길에서 속도를 줄이지 않고 달려 앞서가던 차량 두 대를 그대로 밀어버렸습니다. 그 후 탁송 차량은 멈추지 못하고 횡단보도를 건너던 열 명 정도의 보행자들을 덮쳤으며 사고 충격으로 싣고 가던 승용차가 탁송 차량 아래로 떨어져 주변을 지나던 차량과 행인에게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. 당시 횡단보도를 건너던 행인 중 세 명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옮겨졌으나 두 명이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부상자들은 여수 전남병원과 제일병원 등에 분산돼 치료를 받고 있으며 차량이 속도를 줄이지 못한 것으로 볼 때 브레이크에 문제가 있었을 것으로 경찰은 추정하고 있습니다.